안녕하세요. 수상한 도구점의 치드입니다. 이 영상은 레전드퀘스트 중 필요한 상급 라비린스를 클리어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입니다. 밑에 있는 몬스터를 다 잡고 오른쪽 위로 바로 올라갑니다. 여기도 반대편 갈 필요 없이 왼쪽 부분만 다 잡고 밑에 있는 셀키만 두 마리 잡아주면 됩니다. 이쪽 포탈 타지 마시고요. 위쪽에 있는 포탈을 타주세요. 여기 있는 펭귄까지 다 잡으면은 포탈이 열리고요. 여기서 숨어있는 길이 있어요. 이렇게 점프를 통해서 저쪽에서 올라가 주시면 간단하게 갈 수 있습니다. 여기는 화이트 비틀즈 몇 마리만 잡아주면 열려요. 이렇게 벽 쪽에 숨은 길이 있습니다. 여기는 이 안쪽에 있는 몬스터들을 잡아줘야 돼요. 옆에서 잡을 수 있다면 잡고 가주시는 게 안에 안 들어가도 돼서 편합니다. 그 다음엔 셀키만 잡아주면은 다음 포탈이 열립니다. 차례차례 잡으면서 쭉쭉 내려가 주세요.
네, 여기 셀키는 안 잡아도 되고요. 이쪽 벽으로 넘어가면은 이제 바로 빈터가 나옵니다. 이제 끝났어요. 빈터 잡으시면 만년설 나오고요. 클리어입니다. 옛날엔 이게 나왔을 때 여기 방어구를 사용을 했었는데 지금은 필요가 없습니다. 안경 아발용으로 하나 얻으시는 거는 추천드려요. 그럼 끝!